오백팔십오 절 말씀입니다. 무겁고 어려운 짐들을 묶는다. 아, 짐이 뭘까요? 아, 그것은 아, 율법의 짐입니다. 아, 율법대로 살라면서요. 막 율법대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자기한테 묶는 게 아니라 남한테 묶는 거예요. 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율법을 공부하고 연구합니다. 그다음에 뭐예요? 사람들이 오면 이렇게 살아야 돼 뭐예요? 율법을 자꾸 묶어줘요. 그러면 계명을 접할 때 다 힘들어하죠. 여러분, 사람이 내가 누구를 미워할 때 너 미워하지 말으면 힘들어요. 사람이요. 안 되니까. 음란한 사람한테 음란하지 말으면 힘들어요. 너 탐, 탐심 갖지 말으면 좀 욕망인 사람한테 힘들어요. 여러분, 그게 안 되, 그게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 사실이 힘들어요. 이게 전부 다. 왜 우리가 따르고 준수해야 되는데 사실 무겁고 어려운 짐이에요. 근데 그걸 묶습니다. 살아야 돼. 나쁜 거예요? 나쁜 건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게 가르쳐야 됩니다. 당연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는 안 묶어. 자기는 자유해. 그게 문제래도요. 그리고 사람들의 양 어깨에 얹는다. 뭐예요? 율법을 전문으로 연구했으니까 뭐예요? 하여튼 최대한 맥시멈으로 사람들에게 얹혀놓습니다. 이걸 감당해야 돼. 이게 살아야 돼. 얹습니다. 나쁜 거냐고요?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래도요. 문제는 자기는 가벼워요. 자기는 가벼워. 자기는 안 해. 자기는 안 하고 자기는 죄란 죄는 다 짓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목사님들이 요새 어때요? 전부 다 간통하고 간음하고 부인도 몇 명씩 두고 또 뭐예요? 돈 횡령하고 사기치고 범죄하고 별 범죄를 다 합니다. 근데 막상 그분의 설교를 보면은요, 설교가 뭐예요? 다 남들에게 좋은 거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목사를 존경해요. 저 사람 다 하나 보다. 나중에 알죠. 이럴 수가. 놀라는 겁니다. 야, 어깨 얹는 거예요. 뭐예요? 완벽하게 얹어줘요. 남들에게. 자기는 하나도 가벼운 삶을 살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날 거짓된 교회, 미혹된 교회 목사들의 상입니다. 여러분, 목사들이요, 문서 위조죄에다가 뭐 법을 다 어기고 막 법, 법은 법을 다 어기고 뭐 하여튼 뭐 별죄를 다 져요. 심지어 여행 가가지고 성도들 궁뎅이를 툭툭툭툭 두들기고, 성도들 여행 가가지고 사진 찍을 때 성도들 딱 해서 앞가슴 만지고, 아예 교회 목사들이 완전히 무슨 뭐 거기 아방궁의 왕이에요, 왕. 아방궁의 왕. 그래가지고 목사들이 성도들한테는 맨날 좋은 소리하고 뭐예요? 지는 맨날 완전히 그냥 딴 세상 살고 있대요. 여러분, 처음에는 신학교 갈 때는요, 참 하나님 위해서 위한다고 해서 결단하고 성경 갑니다. 그러다가 성경 공부를 하면은요, 지가 뭐 똑똑한 줄 알고 말이죠, 점점 교만해져요. 그러다가 이제 졸업한 다음에 전도사 부임 받습니다. 그때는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뭐 하느냐? 나도 저 목사처럼 크게 돼야지. 하고 뭐예요? 뭘 연구하냐면 목사님의 말씀대로 순종 연구하니까 뭐예요? 연구하냐면 큰 교회 이루어야지 해가지고 야망을 불태웁니다. 그래서 뭐예요? 또 길을 또 차려요 또. 그래서 뭐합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까지 야망 불태운 내용들 가지고 추출해가지고 뭘 위해서 합니까? 이제 자기 위해 살아요. 자기 위해. 이게 오늘 현, 현실이에요. 여러분, 원래 예수를 위해 살기로 결단해가지고 신앙을 전공하고 할거 아닙니까? 다 없어져 버려요. 예수 영광 구하지 않습니다. 뭐랍니까? 내 영광 구해. 이게 뭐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이게 타락입니다. 그리고 지옥 가는 거예요. 이, 이 스케줄로 하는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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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여러분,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저 같은 사람이 한다면 이 자식 건방지게 하면서 뭐, 어깨, 목에 힘주는 거예요. 아니, 이미 타락했어. 이미 자기 위해 살아. 여러분, 자기 위해 사는 게 타락 아닙니까? 여러분, 타락의 정의가 뭐예요? 여러분, 타락이라는 게 뭐예요? 타락이라는 게? 타락이 남들이 볼 때는요, 뒤로 앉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타락이 뭐예요? 자기 위하는 게 타락입니다, 이게. 그리스도를 위하는 그 순수한 마음에서 날리는 게 뭐예요? 이게 우상숭배예요. 자기가 신이에요. 이제는 교만하고 돈만 알고 자기만 아는 거예요. 여러분, 타락한 다음에 뭐예요? 성도한테 뭐합니까? 성도한테? 그런 얘기 안 하고 잘 살라 그래요. 뭔가 짐을 다 하죠. 그리고 과거의 에피소드만 말합니다. 잘했을 때. 언제? 신학교 다닐 때 얘기. 뭐 동전 가지고 뭐 채비 턱걸 없을 때 얘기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떵떵거리죠. 그 얘기 왜 해? 지금. 지금 얘기해야지. 자기가 신학하기 전에 뭐 하나님의 헌신할 때 그런 얘기합니다. 그런 얘기 왜 해? 지금 헌신해야지.
아홉 개 다 얹어버려요. 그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들의 손가락으로 그것을 옮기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뭐예요? 자기는요, 우리말도 그러잖아. 손가락 까딱 한다고. 우리나라 이 가정에서 한 말이죠. 부인들이 남편한테 손가락 까딱 한다고. 맨날 남편이 뭐예요? 물 가져와. 엎드리면 이게 치워. 밥 먹은 다음에 상 치워. 맨날 뭐합니까? 맨날 명령하잖아요. 우리 남편은, 우리나라 전통적 가부장들은요, 손가락 까딱 안 합니다. 여전히 다 해요. 스위치 끄고, 뭐, 이불 피고, 무슨 뭐 또 뭐예요? 상 차리고, 뭐 때로는 무슨 뭐, 예? 애들 뭐 씻기고, 애들 뭐 똥기저 갈아 끼고, 분유 먹이고, 또 까딱 안 해요. 까딱 안 하는 거예요? 말로 다 해요. 누구냐고요? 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고, 오늘날 누구예요? 오늘 목사래요. 오늘 목사. 여러분, 오늘 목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까딱 안 하면, 여러분, 목사 되면은요, 자녀들 뭐 나오냐니까? 자녀들 유학비가 나와요. 학비가 나옵니다. 목사 되면은요, 이 목사, 이 뭐예요? 이 전기세, 관리비, 도시가스비 하나도 안 냅니다. 목사 되면은요, 이 성도들이 이 주는 양복에다가, 심지어 자동차에다가, 또 집도 주기도 하고, 집도 뭐 얻어주기도 하고, 하여튼 뭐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월급 따박 나옵니다. 월급도. 월급도 보통 한 이백오십, 오백 정도 나오죠. 좀만 되면. 그거 쓸 게 없어요. 좀 헌금 좀 내리고. 그리고 뭐, 뭐 저축하고. 까딱 안 합니다. 성도들은 뭐, 성도들은. 성도들은 밥을 굶고 헌금한 거예요, 그게 사실은. 성도들은 직장에서 고통 가운데에서 월급 받아가지고 헌금한 거예요. 그거 누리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중세 때 그 성사하고 지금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지금 목사하고 중세 때 목사랑 그 스부랑 뭐가 다른 얘기예요? 그 당시하고. 다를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성도들은 말이죠. 그거 목사님 정말로 잘 먹으라고 때로는 뷔페 밥 사주고 자기는 밥도 못 먹고 살다가, 여러분, 그렇게 해서 낸 돈으로 목사들은 영위하면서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일반 성도의 삶이 얼마나 힘들어요. 삶이. 자정에서 남편 눈치 보랴, 핍박당하랴, 그리고 또 직장생활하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그 힘든 일을 감당하는데. 그리고 간신히 시간 내가지고 뭐예요? 시간 내가지고 헌금해가지고 드리면 목사들은 신수가 훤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목사 얼굴 보세요. 얼굴 보세요. 신수가 훤하죠. 훤하면 왜? 시간 나면 가서 사우나하고 해가지고 머리 딱 버리고 양복 쫙 입고 와가지고 뭐예요? 강대상에서 딱 하면 사람들이 어우 오빠, 그 미친, 누가 미친놈들이지, 미친년들.
미친년들이에요. 자기 남편이 있는데 그 부인들이 오빠 하고 그 무슨 오빠야, 미친놈이야 그 앞에 있는 놈. 왜 지옥 가는 목사들을 이렇게 좋아해? 미친년들은 또. 아이, 미쳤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 정말 목사란, 목사가 시간이 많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직업인 줄 아세요? 그게 목사라는 직업이에요. 저는요 많은 직업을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직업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제 지금 목사하고 있죠. 가장 쉬운 게 목사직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이렇게 좋은 직업이 없어요. 목사 같은 직업이. 여러분 이 세상 직업은 정말 힘들어요. 사실은요. 연구도 힘들고 총무일도 힘들고요. 영업도 힘들고요. 이런 노가다 이런 전문직도 힘들고요. 정말 쉬운 게 진짜 세상에 없어요. 근데요, 제일 쉬운 게 목사직이에요. 목사처럼 쉬운 게 없어요. 목사들은요, 눈에 눈물 날 일이 없어요. 근데요, 일반 세상 직업은 정말 눈물 날 일이 많아요. 이렇게 좋은 목사직을 수행하면서 하면서 뭐 하느냐? 이 성도들에게는 온갖 걸 얹어버리고 자기한테는 뭐예요? 관대하게 사는 삶. 이게 대한민국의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미국만 가도 있잖아요. 목사들이 힘들어요. 여러분 미국 가면 목사들이요, 다 목사들이 성도들 뒷바라지하는 대로 인생 다 보내요. 우리나라는 안 그래요. 우리나라는요, 목사님 성령 다 해가지고요, 목사님한테 온갖 좋은 걸 다 갖다 줍니다. 그리고 목사님들 오직 신앙에 전념하라고 돈도 못 쓰게 해요. 다 지불돼요. 그리고 심지어 목사들은요, 자기, 자기 생일신, 자기 생일, 뭐 자기 엄마 생일, 아 아버지 생일, 자기 애들 뭐 다 할 때도 다 동원시킵니다. 성도들을. 미쳤어요 지금 교회 목사들이요. 근데 성도들은 뭐예요? 그래도 오빠예요. 그리고도 남편이 훨씬 훌륭해, 남 목사보다. 이런 지옥 가면 압니다. 불신 남편, 남편, 남편이 오히려 지옥에서 높은 데 있어요. 목사는 더 나쁜 지옥에 고통당한데도요. 여러분 그걸 모르냐? 여러분들 그걸 모르냐 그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은요 다 인본적이에요. 실상이 아니라도요.
목사들이 하는 게 뭐냐? 전부 다 어떻게 설교 좋은 거 없나? 그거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감흥을 줘가지고 교회를 섬기게 하고 그런 거래도요. 이 진실되게 마음에서 나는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제가요, 저는 그 원고가 없죠. 왜 없느냐? 여러분, 이 글을 쓰면 있잖아요. 사람이 이게 거기서 벌써 내가 아닌 또 다른 존재 되는 거예요. 그 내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예요? 글을 안 하는 거예요. 주면 뭐예요? 이미 거기 뭐 들어간 거예요. 섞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누가 얘기할 때 원고 쓰고 얘기합니까? 얘기할 때? 아, 잠깐만, 내 연구 아직도 안 됐어. <laughs> 안 됐거든. 여러분, 무슨 연구를, 예수님 무슨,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잠깐, 오늘 내가 잠깐 준비하고 올게. 여러분, 지금 교회 설교들은요, 다 미혹돼서 봐도 됩니다. 왜? 여러분, 원고 설교 자체가 미혹된 거예요. 어떻게 성경을 말할 때 이걸 원고를 준비하는 거예요, 원고를. 그럼 그럴 거예요. 아, 이거 어려우니까. 어려우면 하지 말아야죠, 어려우면. 여러분, 이게 안 풀리면 하지, 하면 안 됩니다. 안 풀리면. 안 풀릴 사람이 뭐하러 목회하냐, 그거예요, 안 풀릴 사람이. 아, 성경은 어려워. 어, 하지 마, 성경을 하지 마. 왜 가르쳐, 남들을. 왜 가르쳐, 남들을 지옥 보내는 그 얘기예요. 내가 남을, 내가 성경이 봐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으면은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이게, 난 이해가 안 되네요. 하고 뭐예요? 그냥 기도하면 되고요. 그리고 회개하면 되고 찬양하면 돼요. 자꾸 인조를, 인조. 여러분, 자꾸 인조, 인조 만드는 거예요, 뭘. 자꾸 만들어요. 첫째는, 둘째는, 셋째는, 또 뭐예요? 마지막으로 만들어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게 무슨 뭐, 그게 무슨 설교예요. 설교는요, 이 성경 말씀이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말씀이 난 이렇게 받았다 하고 나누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자기가 아는 걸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을 적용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성경 한 구절이 뭐예요? 그대로 나한테 투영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그래서 저는요, 준비 안 하고 합니다. 원고도 없어요. 죽으면 어때요? 안 들어도 상관없어. 여러분, 저희 블로그 아, 뭐 아실 거예요. 유튜브 보시면. 제가 처음에 찍을 때 뭐예요? 말도 더듬고. 여러분, 정말로 저거예요.
하지만 뭐 누구 보라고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거야 그냥. 보든 말든 보든 말든. 여러분, 사람들이 인기를 받고 거기에서 동의하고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그 중요 안 중요합니다. 아무 상관없어. 하나님이 이 말씀을 잘 풀어가셨으니까 풀었을 뿐이에요. 이런 목회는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성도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성도는 뭐예요? 그게 목회야, 그게. 그게. 그 목회 아닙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뭐이든 아무든 관계하지 않아요. 듣다 관계하지 않아요. 누구 뭐, 아, 이게 뭐 들으면 마음 상할까? 아, 어떡할까? 그, 그러면 그것은 그만둬야 돼요. 그 사람이 이게 무슨 뭐 그 목회입니까, 그게? 하나님의 말을 대변하는데 그 사람 마음 상할까 어떡할까? 여러분, 사복음교회 오면은요, 다 심장이 두근반 세근만 해요. 전부 다. 왜냐면은요, 저는 누구 눈치 안 봐요. 여러분, 제가 눈치 보고 우리 불렀습니까? 큰 게 목숨을 향해서? 또 눈치 안 봅니다. 그냥 눈치를 해봐요. 하나님이 나한테 준 걸 그냥 전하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믿든 말든이에요. 안 믿으면 지옥 가고, 믿으면 천국 가고, 불신하면 하나님의 징계받고, 또 믿으면 축복받고, 딴 거 없대도요. 근데 눈치 보는 겁니다. 성도 눈치. 그래야 성도가 이거 시험 들어 안 들까? 지금 상관없어요. 나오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우리 교인들 굉장히 존중합니다. 왜냐면 저는 아주 그냥 여러분 똑같아요. 불러가지고 쓴 내용들하고. 저는 가만 안 있습니다. 하나님이 좀 나쁘게 보면 좀 가만 안 둬요. 막 다 죽여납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전, 전달 뿐이에요. 왜? 안 하면 지옥 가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열받았는데 열받은 사람한테 하나님 천국 보내겠어요? 열받으면 전달합니다. 열받으면 전, 전, 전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목회자들이 뭐 하느냐? 성도들 눈치 보고 성도들에게서 뭔가를 얻으니까 자꾸 성도들에서 자꾸 이게 달콤한 걸 주는, 주는 거야. 달콤한 거를. 왜? 그냥 나오니까 또. 이거 완전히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전부 다. 하나님은 안 계시고 목회자 성도를 위하지. 목회자는 또 성도들한테 또 치료수를 안 하고 족을 줍니다. 써서 부를 취득하고 명예를 취득하고 교회 부흥을 취득하고 성도들 뭐 성도들도 편안함을 얻는 거예요. 편안해가지고 뭐예요? 교회 생활이 좋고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큰 옛날 대, 가부장적 그리고 대가쪽에 대해서 국장이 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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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밑에 있는 식구들이 와가지고 무서워야지 정상이지. 안 무서워. 이거 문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워, 하나님께서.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 교회 나오면서, 아, 라라라라라라, 나와. 아, 예배 잘 드렸다고 나와. 이게 무슨 예배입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예배 아니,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마음을 이렇게 랄랄 할 수 있어요? 무섭고 경외로웁니다. 두렵습니다. 여러분 무서워요, 하나님이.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코람데오. 근데 뭐예요? 나와서 아, 오늘 어떤 말씀 하시나? 아, 오늘 목사님, 하, 아유, 목사님. 이런 개놈들 투성이에요, 우리나라에. 참놈들. 이게 무슨 예배 얘기예요? 예배는요, 하나님 말씀 들으면 무섭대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 들어봤죠? 하나님 엄청 무섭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 지옥 보내는 분이에요, 지옥. 여러분, 여러분, 어, 지옥, 마귀 아닙니다. 하나님 지옥 보내요. 하나님 무서운 분이에요. 마음에 안 들면 지옥 보내면 던져버립니다, 그냥 지옥에. 또 우리를 죽여버려요. 우리도 질병에 던져버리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이건 중간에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예요? 모세의 자리. 뭐예요? 사실 뭐예요? 하나님 자리예요, 하나님 자리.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뭐예요? 성도들을 다 지옥으로 끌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목사들 십만 명 있더랍니다. 과연 몇 명이 정말로 참 목사일까요? 여러분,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자기가 통회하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서 율법대로 말씀대로 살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동되는 내용을 전달해야 되는데 진짜 하나도 안 하고 성도에게만 온갖 짐을 다 져놓고 뭐예요? 자기는 손가락도 하나 움직이지 않고 하고 뭐예요? 대접하며 사는 사회. 이게 대한민국의 기독교입니다. 온갖 대접은 다 받아. 이렇게 좋은 직업이 없어요. 해봐서 알아요. 저도 지금 목사하고 있죠. 진짜 좋은 직업이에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 목사가 제일 좋으니까 이리로 오세요. 딴 직업 힘들어요. 이렇게 좋은 직업 가지면서 온갖 명예는 다 얻고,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 위해서는 아무 헌신도 사랑도 애정도 없고 오히려 성도들에게 짐을 얹어줘가지고 좀 힘든 사회를 만들지 마십시오. 목회자들이 먼저 해야 할 일은 성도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 관계 속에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매일 끊임없이 죄를 토해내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변화받는 삶이 먼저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어떤 조그만 쪼부러지기들이, 이런 부스러기들이 성도에게 떨어지는 것이 바른 목회이지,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어떻게 설교를 하고 어떻게 찬양단 꾸며가지고 사람들 인도를 하고 어떻게 기도회를 하고 이런 모든 하나님 없는 예배나 이런 모든 목회들은 다 가짜라는 사실입니다. 마치겠습니다.